시작. 오른손으로 시, 아니, 시, 시작.
이렇게? 굿나! 이렇게?
어, 그렇게.
굿나!
쿤나! 안녕하세요, 삼복이 콩순이 아빠입니다.
삼복이에요.
오늘 영상은 다소 충격적이셨을 것 같은데요. 충격적이었나? 이러다가 주차타워 다 없어져서 아빠 돈도 못 버는 거 아니야?
아? 그럼 아빠 거지야?
어, 현장에서 에러가 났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불길한 예감 속에 도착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드디어 사고가 났습니다. 이렇게 입고하면서 이렇게 트렁크를 트렁크가 열린 겁니다. 어, 열리면 제가 뭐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런 부분, 그냥 이런 부분 간섭이 생기는 부분이 있어서 일단 차주한테 연락을 해서 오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네요. 두 번째 전화 시도 또 전화를 안 받습니다. 아, 이런 경우 무조건 차주를 확인해주고 보험사가 출동하고 보험사 확인 후에 조치를 해야 되거든요. 아, 근데 차주가 연락이 안 되면 하염없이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큰일이네. 다행히 그래도 뒤에 처음에 차 빼신다는 분은 그냥 바빠서 가신다 해서 갔고요. 뭐 다른 차량 뺀다고는 하진 않는데 연락이 돼야 되는데 큰일이네. 이걸 조치를 해야 기계가 정상적으로 돌아갈 텐데. 아, 연락이 안 돼서 거의 한 시간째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그래 막간을 이용해서 <laughs> 추가적으로 보여드리자면, 어, 이 차가 구형 엔에프 소나타인데요. 일할 때 타고 다니는 차량인데, 음, 이것도 리모컨에 트렁크 열린 버튼이 있습니다. 몇 초 정도 누르면 덜컹 하고 열리는데, 이거는 소바 형식이라 헷가닥 열리진 않거든요. 힘을 줘야 이렇게 열리는 건데,
어, 그 몇 분이야? 내가 또 해볼게.
그런데 요즘에 대부분 차량들은 트렁크를 열면 자동으로 스프링의 힘이라든지 기타 뭐 모터의 기계식 힘을 빌어서 이렇게 헷가닥 열려버리잖아요. 그래서 사고 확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그래서 뭐 제 아는 지인들한테는 우스갯소리로 여기에다가 무게추를 달고 다니라든지 <laughs> 트렁크랑 뒷범퍼랑 뭐 차량 차체에 같이 테이프를 붙이고 다니라든지 그런 우스갯소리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차주는 와서 사고 조치는 끝났는데요. 어, 이제 들어가는 저항 때문에 앞뒤 체인이 틀어졌습니다. 이걸 좀 맞춰줘야 될 것 같아요. 앞뒤 체인이 틀어져서 지금 다시 맞춰주고 있습니다. 지금이 끝이 약 한 삼십 정도? 뒤쪽이 한 이십팔 정도? 얼추 이제 맞춰진 것 같습니다. 이곳이 사고가 났던 자리니까 여기 라인과 아까 많이 틀어져 있던 라인이 올바르게 맞춰졌네요. 오늘도 현장에 에러 출동을 해보니 어, 결국은 트렁크 사고가 발생을 했네요. 저쪽으로 한번 넘어가 봐야 되겠습니다. 이 차주분께서는 입고를 하시다가 트렁크 문을 아, 열고 입고를 하신 걸 인지를 하셨는데 다른 뭐 기계적인 부분에 조작이 미숙하셔가지고 비상정지를 시키지 못하셨는데요. 음, 차를 입고하는 터치스크린 쪽에 조작반 쪽에 보시면 이거와 비슷한 똑같은 비상정지 스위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차주분께서도 이 비상정지 스위치를 인지하셨다면 어차피 입고하면 저기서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럼 그 시간 안에 저 비상정지를 작동시키셨으면 사고를 방지할 수 있었을 텐데 좀 아쉽긴 하네요. 일단 차주분께서 뭐 사고 발생건에 대해서 인정을 하셨기 때문에 일단 조치를 하겠습니다.
아프냐? 나도 아프다.
아, 아파. 어, 내 마음이 아프다. 일단 이렇게 사고가 발생되면 이 차량 파손된 부분이 낙하하여 다른 차량도 또 피해를 갈 수가 있기 때문에요. 그래도 다행히 다른 차는 피해가 없는 것 같고, 주차 타워를 사용하시려면 항상 확인하고 잘 확인하고 사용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삼복이 콩순이 아빠입니다. 오늘도 현장에서 이 차량을 좌우로 이송시키는 모터에 과부하 에러가 났습니다. 그래서 현장에 방문해 보니 아니나 다를까 또 트렁크 문이 열려 있습니다. 음, 다행히 뭐 기존 다른 사례처럼 트렁크가 많이 파손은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파손된 거는 똑같으니까요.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떤 부분이냐면, 주차 타워가 이 차량의 트렁크를 열지는 못합니다. 어, 차량 트렁크를 열 수 있는 건 차주 혹은 이 차량의 어떠한 결함적인 부분에 의해서 열리게 되겠는데요. 어, 보험학적으로 보면 최종적으로 누가 차량의 키를 소유하고 있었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이번 경우에는 차주분께서 어, 어제 주차를 해 놓으시고 오늘 차량을 출고하려다 보니 이렇게 차량 트렁크 문이 열려서 사고가 난 건데요. 이럴 경우에는 차주분의 과실이 백 퍼센트이거든요. 그러면 이 차주분의 차량 때문에 뭐 주차 타워에 이런 센서든지 아니면 다른 구조물들인지 이런 것들이 파손이 발생하게 되면 이 차주분께서 보험 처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즘 차량에 뭐 뒤트렁크 하부에 발을 갖다 댄다든지 몇 초 동안 기다리고 있으면 트렁크 문이 자동으로 열리는 기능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 그런 기능들은 주차 타워를 이용을 하신다면 꼭 설정해서 그런 기능들을 오프하고 사용하시는 게 저는 맞을 거라고 봅니다. 뭐 이런 게 차량들이 뭐 안전하게 나름대로 설정을 해서 편의사항을 집어넣었겠지만 오작동이라는 건 항상 존재하거든요. 그러시니까 그런 기능들을 물론 편리는 하지만 우리 같은 기계식 주차 설비를 사용을 하신다면 꼭 기능을 꺼놓고 사용하시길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어디 보자. 그래도 다행히 차가 많이 부셔지진 않아서 잠시 후에 보험사 직원이 오면 확인을 시켜주고 문을 닫고 출고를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열려서 나온 부분이 여기 아랫부분에도 걸려서 좀 찍혀 있고요. 어, 그리고 저 위쪽이 이쪽 격납 레일의 상단부에 걸려서 약간 또 찍혀 있고, 이쪽 부분에 찍혀서 파손 부분이 조금 확인이 되고요. 음, 그렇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삼복이 콩순이 아빠입니다. 오늘도 현장에 에러가 발생해서 도착해보니 으악! 제네시스 차량인데 또 트렁크 열림 사고가 발생이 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곳 현장은 현장에서 발레 파킹을 해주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키도 가지고 계시고 주차도 직접 해주시고 말 그대로 과실 백 퍼센트, 어, 관리자 쪽, 건물 쪽 과실 백 퍼센트 사고이네요. 어, 근데 현장에서 근무하시는 분들도 알아두셔야 될 게, 물론 그분이 이 차의 트렁크를 열지는 않으셨겠죠? 지금 이 차도 키도 차량 안에 위치해 있고요.
주차를 하고 트렁크 문이 닫힌 상태에서 정상적으로 입고를 했는데 뭐 기타 뭐 다른 분명히 사람이 인위적으로 열지 않는 다른 무언가 어떤 이유에서 이렇게 트렁크 문이 열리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최종적으로 누가 키를 보관했고 가지고 있었는지가 가장 중요하니까 현장에서 발레 파킹에 대해 다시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셔야 될 때입니다. 물론 이 건물도 건물 보험이 들어있어서 어, 이런 거에 대해서 보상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긴 하지만요. 어, 어떻게 보면 관리자 입장에서 상당히 억울한 부분이거든요. 한 달에 백 몇십 벌로 현장에서 일을 하시다가 이렇게 하면 괜히 민망한 상황이 많이 발생됩니다. 요즘에도 현장에서 일하는 관리자분들 항상 주의하십시오. 주의하고 주의하고 또 확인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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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사용하셔야 됩니다. 아유, 차 아깝다. 제네시스네. 어. 자, 지금까지 트렁크 사고 사례 네 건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어, 저도 트렁크 사고를 빈번하게 접한 지가 채 십 년이 되지가 않습니다. 뭐 앞선 영상에서 확인했다시피 과거의 차량과 현재의 차량의 트렁크 열림 방식의 차이가 존재하는데요. 음, 옛날 차들은 트렁크를 열었을 때 어느 정도 열려서 그 자리에 멈춰 있는 경우가 대다수였는데, 요즘의 차량들은 뭐 편리함을 도모하고자 완전하게 오픈되는 방식이 대다수잖아요. 그래서 옛날에 비해서 주차타워 내에서 트렁크 사고 확률이 높아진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럼 왜 트렁크가 열리느냐 저절로? 음, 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 하지만 제가 경험한 바로는 음, 트렁크 속에 짐을 정리하고서 트렁크 문을 제대로 닫지 않는 경우가 있었고요. 이와 같은 경우에는 주차 타워가 작동하면서 작동 충격에 의해서 그 트렁크 문이 열려 사고가 발생한 경우가 있었고, 그리고 주차 타워를 작동시키고 나서 문을 잠그신다고 리모컨을 조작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잘못 트렁크 문이 열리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리고 출고하시는 도중에 원격 시동 장치라든지 뭐 기타 리모컨을 조작하는 도중에 트렁크 버튼을 누르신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때까지는 저도 뭐 차량 소유주분들의 뭐 리모컨 작동 실수라든지 뭐 트렁크 문을 제대로 닫지 않아서 발생되는 사고가 대다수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블랙박스 영상을 하나 보게 됩니다. 그 영상 속에서는 아주 깊은 야심한 밤 새벽에 그 누군가 트렁크 문 열림을 작동시키지 않았는데 스스로 열린 경우도 있었습니다. 귀신이 고칼 노릇이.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자동차 커뮤니티 사이트인 보땡 드땡에 가서 트렁크 열림 이렇게 검색만 해보셔도 트렁크가 스스로 열리는 차량들이 상당수 존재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단순하게 이게 운전자들의 실수로만 의해서 트렁크 문이 열리는 것은 아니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내용을 가지고 차량 제조사에 항의를 하더라도 뭐 지금까지 명확하게 누구의 책임이 정해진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어, 주차 타워가 차량의 트렁크 문을 열지는 못합니다. 어, 뭐 물론 세상에 백 퍼센트는 없기 때문에 장담은 못하지만 그래도 그 가능성은 아주 희박하다는 거. 그리고 이런 트렁크 사고가 빈번하지 않았을 때 국내 모 S화재에서 주차타워 회사를 상대로 구상권 청구 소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뭐 최종적인 판례는 뭐 주차타워가 차량의 트렁크 문을 열지는 못한다. 그 과실은 뭐 이용자라든지 운전자에게 있다라고 최종적으로 판결이 났었는데요. 그로 인해서 이후에 뭐 트렁크 사고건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처리하기가 좀 더 수월해졌는데요. 그래서 보험학적으로 보면 이런 사고가 발생됐을 때 과실을 나누는 기준이 누가 최종적으로 키를 소유하고 있었는지입니다. 그리고 누가 입고를 했으며 작동을 시켰는지도 뭐 이제 과실 비율 나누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긴 하는데요. 뭐 우리처럼 주차 타워를 이용하시는 사람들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확인하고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사용하시고요. 어, 그리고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제 지인들에게는 뭐 무게추를 달고 다니라든지 트렁크에 테이프를 붙이고 다니라든지, 진짜 필요하다면 테이프를 붙이는 게 훨씬 낫습니다. 내 차가 부셔지지 않는데 그까지 테이프 자국이 대수겠습니까? 그리고 한 가지 더, 요즘에는 차량에도 스마트 테일게이트를 장착한 차량들이 있잖아요. 어, 차 리모컨을 가지고 트렁크 뒤에서 몇 초간 서 있으면 트렁크 문이 자동으로 열린다든지, 아니면 뒷범퍼 하단에 어떤 모션을 주면 자동으로 열려버린다든지, 이런 편리사항이 장착된 차량들이 있지만, 혹시나 주차 타워를 이용을 하신다면 꼭 그 기능을 꺼두고 사용하시는 게 맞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항상 이 점 명심하시고요. 어, 오늘도 뭐 다소 충격적인 영상이셨겠지만, 어, 그래도 여러분들이 아실 건 아셔야 되잖아요. 어, 제 모티브는 항상 그렇지 않습니까? 뭐 안 쓰실 수 있으면 안 쓰시는 게 좋은데, 그런데 피할 수 없다면, 음, 항상 피할 수 없다면 전제가 따르니까요. 항상 주차 타워를 이용하실 때 꼭 잘 확인하고 주의하고 뭐 이렇게 사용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기회에 굿나!